지난주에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환상 가운데 성전을 보게 하셨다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전 가운데 계신 것을 에스겔 선지자가 보게 되었는데, 오늘 우리 예배드리는 예배 가운데에도 우리의 눈엔 보이지 않지만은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예배 가운데 예배당 안에 거하고 계시다 하는 것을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는 또 다른 환상을 또 보여주시는데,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데리시고 성전을 다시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성전에 하나님께서 계시면서 성전 문지방 밑에서부터 물이 나오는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일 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성전 문지방에서 물이 나오기 시작했다. 근데 이 물이 처음에는 작은 물이었는데 흘러갈수록 물이 커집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강을 이루게 되고요. 강이 되어서 바다에까지 이르게 되는 모습을 우리가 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또 다른 환상 중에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다른 것을 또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 예배당 가운데 하나님께서 계시듯이, 자, 우리 눈엔 보이지 않지만은 예배드리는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예배당으로부터 또 하나님께로부터 흘러나오는 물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서 그렇지 실제로 하나님의 성전으로부터 흘러나오는 물이 있다는 것인데, 이 물이 무엇일까? 뭐 여러 가지로 적용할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할 수 있을 것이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적용할 수 있을 것이고, 가장 크게는 하나님의 처소 되시는 우리로부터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적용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물, 하나님께로부터 흘러나오는 물이 그 닿는 곳마다 거기서 역사가 일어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는 세 가지 역사를 하나님께서 일으키신다. 우리가 성경에서 역사 그러면은 우리 역사에는 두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어, 우리 히스토리라는 것이 있죠. 그래서 그 어떤 것에 기록을 하는 그런 것을 역사라고 하고요. 또 워크라는 것이 있죠. 어떤 일을 하는 것을 또 역사라고 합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역사는 거의 대부분 하나님께서 일을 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그 일하시는데 성전으로부터 물이 흘러나와 가지고 그 물이 닿는 곳마다 그 물이 일을 한다는 거예요. 닿는 곳에서 일을 하는데 어떤 일을 하느냐? 첫 번째 말씀에 칠 절 말씀부터 보게 되면은 팔 절, 구 절에 특별히 그 물이 닿는 곳에서 물이 닿는 곳마다 되살아나게 하는 일을 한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소에서부터 물이 흘러나오고 있잖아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저와 여러분이 성소에 앉아있고, 그리고 성소에서부터 물이 흘러나와서 그 물이 우리에게 닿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 성, 물이 닿는 때 되살아나게 하는 일을 물이 한다는 거예요. 되살아나게 한다는 것은 죽었다는 뜻이죠. 닿는 곳이. 죽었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살려낸다는 거예요. 죽은 것을 다시 살려내게 하는 그 역사가 오늘 우리 성경 속에 보게 되면은 나사로의 경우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말씀에 나사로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이 사람이 예수님과 아주 가까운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누가 와서 예수님에게 말해요. 나사로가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보통 같으면은 예수님께서 빨리 달려가서 나사로를 치료해 줬을 텐데 예수님에게 말했는데도 예수님이 가질 않아요. 그리고 나사로가 죽은 다음에 사흘이 지나서 이제 예수님께서 갑니다. 사흘이 지났으니까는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의 동생들이죠. 예수님께서 오시는 것을 보고서 늦게 왔다고 이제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일찍 왔으면은 예수님께서 일찍 오셔가지고 내 오빠가 죽지 않았을 텐데 예수님께서 늦게 오시는 바람에 내 오빠가 죽었지 않습니까? 그제 예수님께서 마리아와 마르다에게 말씀하시기를 어, 믿기만 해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사로가 어디에 묻혀 있는지 자신을 데리고 가달라고 하고 나사로의 무덤 앞에 가서 무덤을 가로막고 있는 돌, 이스라엘은 우리와 달라가지고 묘지를 이렇게 굴을 팝니다. 그리고 굴 입구를 큰 돌을 막아놓죠. 그러니까 그 돌을 옮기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이미 죽은 지가 나흘이 지났습니다. 어떻게 돌을 옮긴다 해도 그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속상해 하시면서 의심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말하였지 않느냐 하면서 돌을 옮기라고 하니까는 이제 사람들이 돌을 옮겨놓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향하여서 말씀을 하시지요. 나사로야, 나오너라 하고 큰 소리로 불렀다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나사로가 온몸을 천에 동인 채로 그대로 나왔다는 거예요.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는 그 놀라운 역사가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타나고 예수님께서 나사로에게 이르는 순간에 나타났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에서 보니까 하나님께서 성전에서는 물이 나오고 있는데 이 물이 닿는 곳마다 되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난다 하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려내셨듯이 물이 닿는 곳에서 나사로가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듯이 우리 속에서도 죽어있는 것이 다시 살아나는 역사를 물이 일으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물이 닿게 하시고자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그것을 보게 해주셨다는 것이고, 그 보게 해주셨다는 것은 그 물이 이르는 곳에서 우리에게도 동일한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눈에는 보이진 않지만은 이 시간 예배드리는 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으니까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 역사를 통하여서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듯이, 물이 죽은 것을 되살려내듯이 우리 속에서도 죽어있는 모든 것들이 되살아지는 역사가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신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러한 역사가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첫 번째로 그 물을 통하여서 되살리시는 역사입니다. 두 번째는 오늘 말씀 보게 되면은 심히 번성하게 하는 일을 하신다 하고 말씀 가운데 구 절 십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있고, 고기에게 강물이 닿으면 고기가 번성하고, 나무에게 강물이 닿으면 나무가 번성하고, 이 번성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냥 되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번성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아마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지만 저도 매일같이 빠지지 않고 기도하는 기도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언제부터 기도했냐 하면은 예수님 믿은 청, 그 청소년 시절부터, 고등학생 시절부터 나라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저희 담임 목사님, 모교회 담임 목사님께서 기독교인은 무조건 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하고 가르쳐 주셔가지고 처음에 교회 나온 순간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쉬지 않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다 보니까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 그 기도가 뭐 그때부터, 그때 모교회 담임 목사님이 가르쳐 주셨을 때부터 지금까지 그 문장이 변하질 않아요. 즉 계속해서 똑같은 문장으로, 아마 새벽 기도 나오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그 문장이 변하질 않아요. 그런데 저는 그 기도에 있어서 문장과 관계없다고 생각해요. 그 문장에 내 마음을 담고 내 힘을 담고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똑같은 문장을 가지고서 한 시간을 기도해도 다 들어주신다고 저는 믿어요. 자, 뭘 위해서 기도하느냐 하게 되면은 어, 우리가 염려하는 것들, 또 우리가 걱정하는 것들, 우리가 기도하는 것들, 이 모든 것이 다 합하여서 우리나라의 축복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나라, 우리 민족의 복음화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걸 지금까지 한 사십오 년, 사십칠 년 가까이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는 번성케 하시는 능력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번성케 하시는 능력이 있으니까 그 당시에 모교회 목사님이 이렇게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이 사람이 염려하는 거, 이 사람이 염려하는 거, 이 사람이 기도하는 거, 이 사람이 기도하는 거, 하나님께서는 다 합하여서 우리나라를 축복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하나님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서 선이 되게 하시는 역사가 있고 능력이 있고 그렇게 하십니다. 그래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닿으면은, 기도하는 사람의 기도가 닿으면은 그 모든 것이 번성케 되지요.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똑같습니다. 또 다른 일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나 자신을 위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물이 닿게 되면은 거기에서는 그냥 그 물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하신 것처럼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는 말씀은 그저 돌아가는 것이 하나도 없다. 그 말씀을 그대로 이루고서야 돌아간다 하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해 주셨지 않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물이 닿는 곳마다 그저 그것을 살려낼 뿐만 아니라 살려내는 것이 아니고 다시 번성케 하시는 역사를 일으켜 주신다. 그래서 백골이 정말 죽은 지 오래되면은 사람이 백골이 되지 않습니까? 또 우리나라 시조에 보게 되면은 백골이 진토돼 가지고 넋이라도 있고 없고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게 되면은 그 백골 무더기가 변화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군사가 되게 하시고 군대가 되게 하시는 역사, 일을 하신다라고 하나님께서 에스겔서 삼십칠 장에서 말씀해 주셨죠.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물이 나에게 임하는 순간에 나를 되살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물이 내 속에 들어와서 내 모든 것들을 번성케 하시는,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이 순간에 우리에게 임하고 계시다 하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이 물이 닿는 곳에서 또 어떤 역사가 일이 일어나느냐 하게 되면은 나무들이 열매를 맺게 되는데 먹을 만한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잎사귀도 약재가 되게 하는 그런 잎사귀가 된다는 거예요. 내 한 사람이 살아온 하나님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왔는데 거기서 어떤 열매가 맺혀졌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열매는 보통 열매가 아니라 먹음직스러운 열매가 되고, 또 나에게 있어서 어떤 잎사귀가 맺혀졌을 거 아닙니까? 이 잎사귀는 약재가 되는 잎사귀가 되는 것이다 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저의 동기 목사님이 그 어느 날 자기가 들어본 것 중에 최고의 칭찬을 들었대요. 그래서 제가 무슨 칭찬을 들었느냐 하고 물어봤더니 옆에 있는 후배가 자기를 가리켜서 그 앞에서 길을 만들어 주신 선배님이십니다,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듣고서, 아니, 이 아무개 목사가 아무개 목사의 삶을 가리켜서 길을 만들어 주셨다고 했다고? 야, 그것만큼 영, 명예로운 게 어디 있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럼 이 후배 목사는 제 동기 목사가 걸어온 길을 보면서 나도 똑같이 저렇게 해야겠다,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 얼마나 명예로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동기 목사에게, 야, 좋겠다. 어떻게 했으니, 했길래 후배들이 당신을 보면서 길이라고 칭을 하느냐, 정말 좋겠다 하고 부러워했어요. 그 집에 와서 사촌이 땅 사면 어디가 아프다고요? 배가 아프잖아요. 배가 아프잖아요. 그래갖고 배가 아파가지고 제가 배 아프면 늘 가는 데가 있어요. 어디로 오느냐면 이리로 내려와요. 내려와가지고 이제 그 <laughs> 예배당을 빙빙 돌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아무개 목사보다 뭘 못했습니까? 내가 아무개 목사보다 뭘 저기 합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몇 바퀴 돌고 나니까 <laughs> 진정해라, 진정해. <laughs> 그러면서 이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축하해주는 마음이 생겨나게 하시더라고요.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바꿔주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내 마음속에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축하해주는 마음이 생기니까 그 다음에는 아, 나한테도 길이 되어주신 분이 계시구나 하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나한테도 길이 되어주셔서 내가 그분을 바라보면서 그분을 닮으려고 지금까지 달려왔구나. 그분이 누구시겠어요? 우리 예수님이시죠. 여러분에게도 길이 되어주셨고 여러분들도 예수님만 생각하면은 예수님 닮으려고 닮아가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의 삶이 열매고 예수님의 잎사귀가 우리에게 약재가 되잖아요. 그런데 참 은혜롭고 감사한 것은 그 이 물이, 성소에서 나오는 물이 접하게 되면은 예수님뿐만 아니라 그 접한 그 나무가 된 그 사람도 그 열매를 먹을 만한 열매가 되게 해주시고 그 잎사귀는 약재가 되는 잎사귀가 되게 해주시겠다 하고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 물이 닿아야 됩니다. 물이 닿는데 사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물 안 닿는 사람 없어요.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부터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성소로부터 물이 흘러나오고 있어요. 그럼 거기서 무엇이 중요하느냐? 십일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진펄과 개펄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진펄과 개펄은 되살아나지 못한대요. 여러분, 내가 예수님을 영접한 순간부터 예수님께서는 나에게 계속해서 물을 공급해 주고 계세요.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리라 말씀해 주셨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나에게 물을 공급해 주세요. 말씀을 통해서 물을 공급해 주시고, 은혜를 통해서 물을 공급해 주시고, 사랑을 통해서 물을 공급해 주시고, 계속해서 물을 공급해 주세요.
그런데 갯벌과 진펄은 되살아나지 못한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내 영혼이 되살아났는데 그거 한번 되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내 삶 속의 모든 열매들이 먹을 만한 열매가 돼야 되고 내 나무에 있는, 나라는 나무에 있는 모든 잎사귀가 약재가 되는 잎사귀가 되어야 되는데 갯벌과 진펄은 되살아나지 못한대요. 받아들이질 않는 것은 되살아나지 못한다는 뜻이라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삼 장에 길가에 비유하면서 말씀해 주셨어요. 받아들여야 돼요. 조금이라도 받아들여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임하면은 조금이라도 받아들이려고 애써야 돼요. 몇 년 전에 누가 저에게 그 나무를, 요만한 나무, 높이는 한 요 정도 선물해 주셨어요. 근데 이 나무가 그 그냥 나무가 아니고 이끼래요. 이끼. 이끼를 이렇게 공처럼 만들었어요. 이끼가 공처럼 만들었는데 색깔이 아주 예뻐요. 이 색을 어, 물을 자주 주지 않으면은 이 죽는데 너무 줘도 죽고 아무튼 그, 그 습도를 잘 맞춰줘야 된대요. 근데 거실에다 놨더니 조금 있으니까 색이 변하더라고요. 죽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우리 집에서 습도가 제일 높은 곳이 어딜까? 어디겠어요? 화장실에다 갖다 놨죠. 화장실에다 갖다 놓고서 그 이끼라는 그 나무를 뒀어요. 그랬더니 습도가 늘 그 습기가 있으니까 나무가 지금도 몇 년이 지났는데도 죽지도 않고 색깔도 늘 예쁘게 잘 살아나요. 저희 집에 있는 나무 중에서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그 화장실 갈 때마다 이렇게 보면은 아, 예쁘다 하는데요. 그럼 그 나무가 왜 자기 색을 유지하겠어요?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잖아요. 습도라는 것이. 습도를 받아들이는 거죠. 습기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받아들이면은 나무가 가지고 있는 그 고유한 아름다운 색깔, 그 아름다운 모습, 그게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은혜, 예수님의 사랑은 그 정도가 아니에요. 받아들이기만 하면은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죽었던 것도 되살려내고, 받아들이기만 하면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되살려낼 뿐만 아니라 번성하게 해주시고, 받아들이기만 하면은 하나님께서 번성할 뿐만 아니라 나 자신을 먹음직한 열매로, 또 내 잎사귀는 약재가 되는 잎사귀로 바꿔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물이 닿는다고 받아들여지는 게 아니에요. 물이 닿아도 그냥 이렇게 그냥 가버리는 것이 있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다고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은혜, 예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려고 힘쓸 때 조금이라도 들어오게 되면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결실이 맺혀진다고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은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물을 흘려보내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물을 흘려보내실 때 말씀을 통한 물이든 은혜를 통한 물이든 사랑을 통한 물이든 간에 오늘 이 시간에 어떻게 해서든지 받아들이고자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믿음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오늘 주의 말씀대로 저와 여러분이 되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번성하고, 번성할 뿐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열매가, 삶의 열매가 먹음직한 열매가 되고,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잎사귀들이 약이 되는 약, 약재가 되는 축복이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열심히 받아들이려고 하나님 앞에 힘쓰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